갑자기 버스가 멈춰가지고 안 간다고 하는데요.
어제 저녁 7시 10분쯤 옥수에서 뚝섬으로 향하던 한강버스가 고장나 약 20분간 멈췄습니다. 승객들은 목적지인 잠실까지 가지 못하고 뚝섬 선착장에서 모두 중도 하선했습니다.
15분에서 20분 정도 멈춘 것 같아요. 안내방송도 없었고 승무원분도 안 계셔가지고 어리둥절하게 모두가 다 강제로 내리게 됐죠.
네.
지난 18일 운항을 시작한 한강버스는 운항 사흘 만에 이용객이 10,000명을 돌파하는 등 시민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운항 시간이 너무 길어 출퇴근용으로 적합하지 않다는 지적과 1년 운영비가 200억 원에 달해 예산 낭비란 비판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강버스 측은 버스의 우측 방향타가 고장난 것을 확인하고 운행을 중단했으며 해당 버스는 현재 수리가 완료돼 정상 운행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18일 운항을 시작한 한강버스가 오늘부터 운항을 임시 중단했습니다. 서울시는 최근 집중호우로 한강 홍수통제소에서 초당 3,300톤의 팔당댐 방류를 승인해 운항 일정을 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 대응 기준에 따르면 팔당댐 방류량이 초당 3,000톤 이상이면 한강 내 모든 선박 운항이 통제됩니다.
장애인 화장실 문이 청색 테이프로 봉쇄돼 있습니다. 문틈과 바닥 사이로는 헝겊이 일렬로 나열돼 있습니다. 서울시가 추진한 첫 수상 대중교통 한강버스의 운항 첫날인 어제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게시물입니다. 작성자 A씨는 한강버스를 타고 있는데 화장실 변기물이 역류했다며 다음 정거장에 무조건 내리겠다고 적었습니다. 또 첫날이라 이용 불가인 줄 알았는데 넘치는 거였다며 화장실을 테이프로 막고 화장지 같은 것으로 오물을 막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한강버스를 처음 이용한 소감에 대해서는 승차감이 괜찮고 속도도 적당해 멀미가 나진 않았다면서 3,000원 내고 한강을 구경한다고 생각하면 나쁘지 않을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강버스는 마곡과 잠실을 오가는 구간 사이 7개 선착장 28.9km를 운행합니다. 마곡에서 잠실까지 127분, 여의도에서 잠실까지 80분으로 화장실 이용이 어려우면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이용자분들 가운데 물티슈나 이물질 등을 변기에 넣는 분들이 있어 발생한 일이라며 시설상의 문제가 아닌 만큼 이용자분들께 이용 과정에서 주의해달라고 당부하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SBS 박서경입니다.